안녕하세요. 로컬스티치 박정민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텐지노그룹 오영미 대표입니다.
저희 로컬스티치는 23년 10월에 정식적으로 오픈한 크리에이터 타운 서교의 서비스 디자인을 진행했습니다.
로컬스티치 멤버들하고 함께 서비스 디자인을 기업의 내재적인 역량으로 갖추는 그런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가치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는 회사라는 걸 좀 더 쉽게 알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과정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설명하고 안내하면은 아직 경험해 보지 못한 분들이 좀 더 쉽게 공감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좀 집중을 했습니다.
서로 이 기업 미션을 잘 이해하고 이거를 디자인 결과물과 그리고 우리 조직 문화에 어떻게 담아낼지 이런 작업들에 굉장히 집중을 했습니다.
이렇게 서비스 디자인 과정을 통해서 워크숍을 하고 다 같이 모이게 되면서 여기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이런 소식들을 전달할 수 있게 됐고, 새롭게 입사하신 분들한테도 그런 내용들이 좀 전달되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로컬스티치를 시작해서 사실 디자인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내부 직원들의 성장도 있어야 되고 조직화하기 위한 준비들이 필요한데, 이런 부분들을 서비스 디자인을 통해서 이제 내부 프로세스를 한번 다잡고 원칙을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좀 지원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 기업이었지만 선정해 주시고 믿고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예상도 못했어요, 실은. 이 서비스 디자인에 대한 필요성이라던가 이런 거를 같이 공감하는 공감대 형성이 됐구나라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로컬스티치는 지원을 받아서 사실 안정적으로 오픈을 했어요. 다음 단계로는 저희가 아시아 또 유럽 해외 진출까지 계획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